어, 파킹 기어를 놓은 다음에 브레이크를 떼고 요 상태에서 파킹 기어에서 드라이브를 한번 가볼게요. 턱 하고 걸리죠. 이때는 요 파킹 기어가 이 톱니에 들어간 다음에 딱 걸린 상태에서 탁 풀리기 때문에 턱 하고 기분 좋지 않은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운전자도 기분이 나쁘고 미션도 기분 나쁠 거예요. 차나 또는 정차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깊게 밟거나 당기거나 또는 전자 파킹을 사용하거나 한 다음에 파킹 기어를 놓고 브레이크를 자연스럽게 떼시면은 사이드 브레이크 먼저 걸린 다음에 파킹 기어가 들어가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는 차를 멈추는 게 파킹 기어가 아닌 사이드 브레이크가 되는 거죠. 그로 인해서 요 내리막길의 파킹 기어가 데미지를 덜 가는 거죠. 안 가는 거죠. 파킹 기어에서 드라이브로 옮길 때 그 어떠한 변속 충격이 없죠. 자, 평지에서 차가 다 멈추기도 전에 주행을 하다가 멈추기도 전에 브레이크 넣고 왔다 갔다 이런 분들이 있어 있죠. 이거 진짜 안 좋은 거예요. 진짜 이거 파킹 기어 깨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차량은 다 정차를 한 다음에 기어 조작을 하는 거를 습관화 하셔야 됩니다.